보세요.
어, 성균이 형 어서오세요.
어, 미안하다.
수고하셨어요.
저, 저그전 빌드를 몰라서 그냥 구구 때렸는데 와, 씨, 셋이, 셋이를 빼고 서치했네. 아,
어? 뭐야, 도란 팔바라.
당황해갖고.
도란 뭐야?
와, 대각인데 팔 배러?
어, 이거 불안하네.
불안.
도란.
제발.
도란. 아가리 다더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여섯 개의 팬가입 감사해요.
로시제오님 별풍선 여섯 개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저기 한 명 지금 듀얼이하고 영호랑 현재랑 하면은 종족 서로 바꿔서 하나 그러면?
아니요, 그냥 이거 한번 쭉 한 걸로 해야 돼요. 제가 토스 하려고요.
아, 자기 자기 한 걸로 하는 거야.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십이야?
영호가 어, 십이합인데
어, 원래 십이합이긴 하지, 근데.
재욱이 형 도란 저그전은 또 안 봐갖고 모르겠네.
띵꾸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여기. 아, 근데 잘해요. 띵끈이 일곱 개 팬가입 또 감사합니다. 잘해요.
네.
못하지 않아요.
도구로 도구로 테란전 하는 거 봤었는데.
저랑 했었는데, 어, 뭔가 부정 중에 상위권이었어요. 제가 해본 걸로는.
오, 마무리 하겠는데?
예, 진짜 상위권이었어요.
가자. 도란.
진몽이 한 개 감사합니다. 위에요. 자막, 오케이. 자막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니, 도란, 도란을 잘해요. 도란. 도란 잘해.
그래도 대각이긴 한데. 가자. 도리야끼 가자.
재혁이 형 방보다 화질이 좋다고? 모르겠네. 어, 가자, 가자. 근데 여거는 어차피 컨트롤 싸움인데, 글쎄, 컨트롤 싸움. 현재도 컨트롤은 잘하거든요.
그렇지.
어, 근데 얘 드론 조금 나오네.
와, 이,
이러면 좀 피해줄 수 있겠다, 느낌이. 아홉 마리 정도면 피해줘야지.
와, 이 형 애쉬비, 애쉬비 세 마리, 세 마리 끄네, 이 형.
오.
어, 도란!
와, 여기 자리 뭐야?
점사.
야, 이런 자리를 또 알아내가지고.
앞에 점사, 앞에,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하나만 더.
자리 좋아.
하나만 더.
자리. 자리 개오졌어.
하나만 더.
나이스.
됐다. 게이득 봤다. 하나만 더.
와, 끝났다.
오케이.
게임 끝났어요, 여러분들. 와, 도맨 뭐야, 위치.
도맨 이러고 빠져서 더블.
와, 위치 좋았다, 도맨. 드론 일곱 마리에 여기 링 찍었을 거예요. 부종이라서 역시. 원래는 드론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부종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건
끝났어요, 게임.
영, 영링에 끝나진 않겠지?
올인만 막으면 이겨요.
링올인 때릴 것 같은데 현재 스타일이.
영링에 끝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드론이네.
나왔네.
larva를 ling으로 돌리는 순간 외우세요. 팔바락한테는 지지라는 거를. larva를 항상 욕심내지 말고 드론으로 돌려야 돼요. 항상. 최소 larva 두세 개는 드론으로 돌려야 돼요. 어? 이거는 아닌데, 근데 재욱이 형?
어? 재- 재욱이 형. 재- 재욱이 형?
재욱이 형? 어? 어, 엘씨비 나오고 딱 막으면 돼요. 딱 막. 막을만해, 막을만해.
어, 뻥 생각이 오히려 생, 어, 생각이 안 나네.
방금 이거는 근데 깜짝 놀랐네.
그래도
아, 좀 깜짝 놀랐네. 에이, 또 긴장감 주시려고 게임에.
아, 애들 상황이 좋은 거 맞지, 근데.
아니 이거 욕심이에요 형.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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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상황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테란이. 어?
후배 아카 가자, 그래.
우팡님 어서오세요. 아까 졌습니다 형님. 아까 병구형, 정우형 한 명 누구였죠 여러분들 상대편? 병구형, 병구형하고 정우형하고
아, 쫄아갖고 엘씨비에 빠지지 않지만, 저그가 많이 가난하긴 하네.
그 몽이, 병구형, 송병구, 김정우, 몽군. 그러니까 이, 이 형들한테 쏴주시면 돼요.
본진 드론이.
세 명한테.
어, 인구 막혀, 아, 오버 뚫렸구나.
병구형, 정우형, 몽이 한테 쏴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꼭, 꼭.
응?
아, 아니 그 오늘 아까 스폰했는데 졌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쏴, 쏴주면 된다고 그 멤버한테.
음, 음, 아하,
근데 아마 병구형하고 정우형이 없어서 다음에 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내일이나 뭐 이때.
그렇죠.
근데 도, 그 재욱이 형이 게임 스타일이 어떠냐면 진짜 dropship 한 여섯 마리씩 폭탄 드랍이에요.
음. 와, 도진무?
예.
도루묵?
도루묵. 근데 도루묵 뒤에 호르토스 있잖아요.
야,
형 걱정하지 마세요. 호르토스가 있잖아요.
아, 나, 나 막말로 지금 영호 있어서 안진마야, 지금.
음, 저 호르토스 진짜 안진, 안진마 있어요. 진짜 부종한테 호르토스.
영호 뭐, 점프 다, 어, 전천후 아니야.
아, 저 자신 있죠. 저는 점프도 자신 있죠, 토스로.
그렇지, 그렇지. 재욱이 형, 채, 쩌, 쩌태 할 때는 막, 챔버, 챔버 막 해갖고 막 되게 신기하게 게임하던데, 막 물량 저그 하던데.
아, 그거 뭔지 안다.
테란은, 테란은 약간 좀 정상적인 그거네, 플레이네.
재욱이 형 완전 뭔가 까다롭게 잘하던데. 게임을 이 형도 약간 잘 이해하는 스타일 같아요. 되게.
음.
뭔가 좀 되게 좋다. 와, 현재 삼, 삼 햇을 못 폈네.
그러네. 링도 많이 찍었는데.
얘가, 얘가 나게 링 엄청 찍었네.
질 수가 없다, 그쵸, 상황.
어, 저 링에 뭐 변수만 없으면 탑에 나가는 거 이런 거.
어? 근데 뒤에, 어? 변수 잘 둔다.
어?
아, stim 안 돼 있다.
이거 휘둘리다, 휘둘리, 휘둘리다가 뮤탈에? 와, 애쉬 근데 블로킹 좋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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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블락핑 좋았는데 올라갔다. 어? 어? 저, 어, 글링이 잘 써, 현재? 빠베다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뮤탈.
stim 먹고?
야, 이거 뮤탈, 뮤탈 찍혔는데. 털에 못 박는 거 아니야, 설마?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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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잠깐, 부종사기에?
도맨. 도맨.
아니, 부종이 이거 저글링 막을 때 당황할 수 있거든요. 터렛만 박으면 이기는데 지금.
저 뭐해, 맵 뭐 해야 되죠? 롱기누스 해야 되나?
네. 야! 용기? 너 투혼이 제일 근데 편하지 않아? 부종할 때는?
어, 그건 그래요.
그치. 나도 투혼, 난 투혼밖에 못 하겠더라고. 근데 뭐
아, 도맨. 근데 막으면 이기는데 지금도? 터렛만 딱 완성되게끔 막으면 이기는데.
막으면 이기는데.
병력 돌아와가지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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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봐야겠다 이거.
앞마당.
그쵸? 아직, 아직은 막을만해.
음.
아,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
막으면 이기잖아, 막으면.
완전 저거 올인이라서.
어. 저거 완전 개가 앞마당 삼큰, 삼큰 박아서 앞마당 일하는 거 세 마리거든, 지금.
응.
준불 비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일하는 거 합쳐서 열한 마리거든.
와, 우리 또 비엘님 백 개 감사합니다.
쓰리처리에.
우리 비엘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막기만 하면 이기는데.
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비엘님. 아, 감사합니다.
어차피 또 현재가 무탈을 뭐 얼마나 쓸지 모르고.
비엘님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비엘님.
현재 탈컨 자신 있나? 자신 있나?
아, 뮤탈컨이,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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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변현제 오케이. 노킬 원다이야. 육, 육, 육 뮤탈밖에 없다.
준불 비엘님 별풍선 백 개
그러네, 뮤탈.
별네
아이고, 우리 또 비엘님이 이백 개째.
감사합니다.
와, 재욱이 형 저 가운데, 와, 저 가운데 털에 끼어, 끼어 찍는 거를 한단 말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비엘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엘님. 이백 개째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백 개 감사해요, 비엘님. 감사드립니다.
본진에만 털에 깔자.
아니, 형, 열한 시 재욱이 형처럼 이렇게 터렛 박는 게 좋나?
본진에만.
좋아요?
아, 나는 근데 저렇게 할, 그러니까 하면 좋은 것 같은데, 음, 막 바쁠 땐
준불 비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하긴.
저렇게 내가 잘 못하고. 그렇죠. 아니, 개빡 치는 게 근데 약간 억지로 털려고 하니까 너무 잘 털리더라고, 또.
아, 비엘님 삼백 개째. 아이고, 삼백 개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투혼이요?
나 그 요즘에 그- 나 요즘에 그게 좀 짱나던데. 그러니까 약간
아니, 형이 다 이겼다는데?
어?
요새 형이 다 이긴다는데?
아니야, 아니야. 질 때도 질 때 보면은 약간 저 앞마당 털에 박아놔도 억지로 털고 나서 이제 운영 가는 식으로
어, 비엘님이 철구님 방분이세요? 우리 방도 자주 오시긴 하시는데.
중불 비엘님
하니까 좀 착해던데.
와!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비엘님이 또 사백 개째, 아이고, 사백 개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엘님. 아니, 저번에도 엄청 싸주셨어. 저번에도 막 그때 이천 몇 개 막 이렇게 싸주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죠 이거?
또 사백 개째 감사합니다. 우리 비엘님.
무탈 올인이거든요. 이게 변현제도 이게 부종이라 그래요.
이겼죠.
어! <laughs> 부종이라 지금 팔 barrack에 한번 당하니까
컨트롤 한계가
중불
갈피를 못
있죠.
비엘님 별풍선
잡는 거야.
아, 우리 비엘님이 또
백 개 감사합니다.
갈피를 못 잡아요.
오백 개!
그냥 올인, 올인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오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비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별내기 죽어라 이 자식아. 어딜 감히 저글링만 찍어갖고 어?
감사합니다. 비엘님 감사합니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니는 쏘지도 않으면서 한 번에 쏘라고 그러는 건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에요?
본래 소리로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당하는 거야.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지.
쏘시는 분 마음이죠.
오케이.
안 쏘시는 분들 왜 그러세요? 너무 양심 없는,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에요?
별내기 자신 있나?
아, 감사합니다. 우리 비엘님 감사합니다. 오백 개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비엘님 감사합니다.
공일업 많이 자신 있나? 오케이. 노킬 투 다이. 노킬 투 다이. 노킬 삼 다이까지.
끝났는데?
와. 와.
야! 너 블랙. 한 마리 남겨라.
어. 팔이 이렇게 약했어?
어이가 없네. 블랙. 한 마리 남겨. 너 뭐야? 마, 뭐, 어쩌, 마우리? 마우리 너 블랙. 너 한 마리 남겨. 마지막 한 마리 남겨.
야.
너 무조건 블랙이야, 너는. 어째 불편한 거 같은데, 어, 우리 방 못 오게 해줄게, 너는.
털이 이렇게 안, 원래 이렇게 안 깨지나, 터렛이?
한 마리, 한 마리 할 생각 없어?
어?
삼 초에 죄송합니다.
오케이.
형, 형 사랑해요. 너 강태만 맞자.
끝났다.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 너 뒤에 아이디 이거 외웠다, 형이. 강태만 해줄게, 형이.
어, 도란.
강태만 해줄게. 나도 많이 착해졌다, 진짜로.
듀얼, 듀얼이가 그러면 토스 해야 되네.
끝났다. 아, 많이, 많이.
듀얼이 토스 잘하나요, 여러분?
두열이는 재욱이 형이 진짜 못한다는데요?
어허?
아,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나 진짜 거짓 하나도 안 보태고 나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짜로.
진짜 못한, 진짜 못한다고 했다고?
제, 두열이는 진짜 못한다 그랬어요. 부종.
아, 진짜? 두로토스 <laughs> 기대된다, 뭔가.
Bisu 슈가맨님
야, 뮤탈 던지기,
아이고, 우리 또
별풍선 이백오 개
별내기,
슈가맨님이 이백오 개
감사합니다.
뮤탈리스크,
감사합니다. 우리 슈가맨님.
판관 호청천 디귿 디귿.
지지.
아, 감사합니다. 판가호청천이요?
야, 도란 뭐야.
아, 저 많이 착해지고, 저 많이 유해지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슈가맨님 감사합니다. 슬프시겠다. 태경이 형 이제 가는데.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